네, 반갑습니다. 위너스TV 팀장입니다. 오늘은 2025년 2월 12일이고요. 또 내일 13일 목요일 또 주요 이슈 테마 종목들 추려볼 거예요. 또 벌써 목요일이에요. 늘 느끼는 거지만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지수는 코스피 0.37% 상승, 코스닥 0.55% 하락하면서 서로 반전된 모습을 보였고요. 오늘 주도 테마는 방산이죠. 네, 방산. 거기서 특히나 한화 계열 쪽이 엄청 강했어요. 이 한화 시스템이라는 종목이 시총이 지금 6조예요, 6조. 그런데 이게 상한가 마감을 했습니다. 한 틱 모자란데 시외에서 상한가 닫았어요. 상한가로 마감을 합니다. 상당한 힘을 좀 보여줬는데, 매일 이런 강한 주도주가 나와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그래서 일단은 오늘 방산이 좀 강했고, 그리고 하나 더, 이제 메타에서 퓨리오사 AI를 인수한다는 이슈로 이제 퓨리오사랑 관련된 종목들이 또 대거 또 상한가에 안착을 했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특징들이 있었고, 이 외적으로는 그냥 뭐 개별주였던 것 같아요. 그랬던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또 그 신규 상장한 종목 ISTE라는 종목이죠. 얘가 또 미친 움직임을 보였는데, 대금이 또 얘 거의 9천억이에요. 9천억. 1조 거의 가까이 터졌습니다. 보시면은 네, 초반에 시작을 했다가 미친 듯한 상승을 이어냅니다. 그죠? 그러고 쭉 이어가다가 이제 죽었다 너네 다 죽어라. 이런 흐름이 오후장에 딱 나오다가 고가를 뚫어요. 그리고 또 이런 캔들도 미친 캔들도 나오고, 야, 정말 미친 움직임이죠. <laughs> 얘가 이제 초반에 이 종목이 초반에 아무래도 대금이 엄청 많이 쏠렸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방향이 안 나오는 그런 오전 장세 이어지다가 천천히 좀 묵직한 종목들이 좀 등장을 하면서 오늘 또 그 방산 그리고 이제 퓨리오사 AI 이 인수 관련된 종목들 이런 식으로 힘을 잡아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걔네 두 테마랑 요 IST 이 종목 이렇게 세 가지로 추릴 수 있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뭐 신규 상장주가 뭐 이런 또라이 같은 움직임 보이는 거는 뭐 한두 번이 아니니까 일단 그랬고요. 오늘 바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정치입니다. 이재명 통합행보 젠걸음 친문적자 김경수 만난다. 이제 비명계, 그러니까 당내 통합 먼저 해라. 이제 그 문 전 대통령이죠. 이 조언에 따라서 이제 또 당내 통합을 위해서 문제없이 또 뭐 내부의 싸움이 있으면 안 되니까. 네, 그래서 이제 이러한 행보부터 보이고 있다. 물론 이제 순탄한 대선을 준비하기 위함이겠죠. 그 밑에 보시면 이재명 46, 김문수 34로 양자 대결에서 오차범위 박격차, 그러니까 이재명이 우세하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내일 또 이재명 관련주들 이런 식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네, 우크라 재건이에요. 이거 좀 기사 보고 했는데 시외에서도 별로 움직임은 없더라고요. 트럼프 우크라 전쟁 곧 종료, 1200조 재건 시장 열린다. 최근 이제 재건 관련돼서 기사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죠. 종목들도 움직이고 있고. 그렇고 트럼프 정부 재무장관 우크라 첫 방문, 종전 논의 본격 시작되나, 젤렌스키 종전 위에 점령한 영토 맞교환하자, 러의 쿠르스크 제시. 이 젤렌스키 대통령이, 우크라 대통령이 아유, 영토 양보 절대 없다라는 부분을 고수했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한 발 물러섰다는 부분. 네, 그래서 일단은 종전에 좀 가까워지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관련주들 이런 식으로 쭉 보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강했던 게 대동기어랑 전진건설 로봇이죠. 근데 1세대인 종목 중에서는 현대에버다임, 그리고 이제 이 대동기어랑 전진건설 로봇 전에 SY 스틸텍이 대장으로 좀 흐름을 주도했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고 주요 종목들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조선입니다. 오늘 조선도 좀 느낌이 있긴 했어요. 강한 부분이 있긴 했는데 일단은 보실게요. HD현대 한화오션 미국 함정 수주 길 열린다. 트럼프 발주 미국 함정 한국에서 한국 겨냥 선박 건조법 나왔다. 동맹국 그 미국 함정 선박 건조 허용법인가요? 이게 발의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이거 민감하잖아요. 특히나 이제 군함 같은 경우에는 이게 기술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좀 민감한 부분이어서 좀 그럴 수 있는데, 지금 일단 이런 식으로 한국에 또 손을 내미느냐, 같이 하느냐, 예, 상당한 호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관련주는 한화오션, 그리고 HD현대중공업, 얘네들 좀 굵직한 종목이죠. 그리고 그 이하 HJ중공업, 현대힘스, 1승, 오리엔탈정공, 태광, 성광벤드 등 세력주 이렇게 포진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HJ중공업 좀 괜찮다고 제가 어젠가 그젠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그새 이제 연달아 올랐죠. 그 다음으로는 오늘 또 중요하게 또 자리 잡았던 퓨리오사AI 인수죠. 그냥 퓨리오사AI로 적을게요. 메타 한국 스타트업 퓨리오사AI 인수 추진, 이런 내용이에요. 관련주 포바이포, 에스페리스, TS 인베스트먼트, DSC 인베스트먼트, 나우IB 이렇게 있는데, 이게 TS 인베스트먼트랑 DSC 인베스트먼트 그리고 포바이포는 대금이 여기 보면 상한가 종목 5개죠. 여기 4개가 지금 이쪽 관련주들이에요. 당연히 내일 봐야겠죠. 근데 얼마나 이게 핫했으면 대금 봐봐. 19억, 34억, 18억 요렇게 적은 대금으로 상한가를 그냥 냅다 잠가버렸어요. 그나마 엑스페릭스가 조금 거래 돌다가 상한가 잠궜고, 나우아이비가 끝에 어떻게 됐나? 우리 나우아이비랑 수입 봤는데 아, 얘도 머리 채우고 마감했네. 이런 상한가까지 못 갔고. 아! 10에서 상한가 채웠다. 야, 오늘 추천주 상한가 나왔네. 대표님 오늘 하나 저 뭐야 시스템, 저는 오늘 나우아이비네요. 상한가를 이렇게 사이좋게 잡아내는 위너스입니다. <laughs> 자, 나우IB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우아이비는 오늘 대금이 거의 800억이에요. 그래서 갭이 뜬 종목도 뜬 종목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거래대금이 이제 갭이 좀 적게 뜨거나 안 뜨고 거래대금 제대로 이렇게 쌓으면서 올린 종목들이 단단해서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내일 갭이 또 얘도 마찬가지로 좀 높게 뜨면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일 것 같은데, 일단은 저는 나우아이비를 좀 먼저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AI예요. AI 전쟁의 불질은 사우디 오일머니 쏟아부으며 승부수 던졌다. 뭐 네옴에 대규모 AI 데이터 센터를 짓고 뭐 이제 전 세계 중심이 되는 그런 곳으로 거듭나겠다. 뭐 이런 포부를 내던졌던데, 관련주들 뭐 이런 식으로 AI 관련주들 보면 됩니다. 그 외에도 어저께 올려드린 기사 있죠. 프랑스가 AI 인프라에 163조 원을 투자한다. EU도 AI 규제 완화한다. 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기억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종목들 쭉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여기까지고는 1순위는 일단은 퓨리오사AI 넣고요. 그리고 우크라 재건 넣을 거예요. 그 다음에 2순위. 자, 2순위는 이 조선 넣고요. 그리고 정치 넣을 겁니다. 이렇게 넣고, 마지막 이제 AI 이렇게 들어갑니다. 순위는 이렇게 놓도록 하고, 이외에도 이제 로봇도 생각해야 되고 양자도 생각해야 되고, 지금 시장에서 테마 순환이 엄청 빠르죠. 그래서 뭐 기사가 없더라도 좀 쉬어가는 테마들 잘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유리기판 오늘 좀 많이 밀렸어요. 그래서 유리기판도 생각을 해야 되죠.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희망방은 오늘 나우IB 그리고 RF시스템즈 두 번 이렇게 공략을 해서 수익을 받고, 나우아이비는 최종 상한가 마감을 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용기 내셔서 옆에 보이는 번호 010-2360-9542로 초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010-2360-9542 초대 문자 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 팀장이었습니다.